오늘 새벽 잠언에서는, 오늘 일월 이십육일 목요일 새벽 잠언에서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하고 대화하면 속이 시원하다고 그랬죠. 왜요? 하나님은 다 알아들으시니까. 근데 사람들하고 대화하면은 말이 안 통해서 답답하다 그랬죠. 사람들은 왜 내가 말하면 다 못 알아들어요? 모르기 때문에.
전
지혜가 낮아서. 인간은 자기 수준, 자기 한계대로만 나를 알아먹기 때문에 내가 말하면 다 못 알아들어요. 다 알아듣지 못하고 사람들은 조금밖에 못 알아들어요. 그래서 사람들하고 말이 안 통할 때는 어떻게 하래요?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랬죠. 그러면 하나님은 다 알아들으신다. 자, 내가 말하면 하나님이 다 알아들으시잖아요. 그럼 내가 말하기 전에는 못 알아들으시나?
아셔요.
내가 말하기 전에도 하나님은 다 아세요. 어떻게 아느냐면 하나님은, 자 봐요. 내가 마음만 먹고 생각만 해도 이거 연계해서 벌써 아세요. 그리고 또 하나는 내가 행동하는 거 있잖아요. 내가 행동하는, 내가 막 성경을 읽어. 이해도 안 되는 자꾸 성경을 읽어. 나의 행함, 내가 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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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어. 그러면 하나님이 다 아세요. 아, 제 성경을 알고 싶어 하는구나. 이렇게. <laughs> 여러분, 선생님 말씀 이런 게 있더라고요. 행함이, 행함이 말이 되어서 하나님 귀에 들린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무서웠어요. 아, 이게 행함이 너무 중요하구나. 어저께 사도행전 구 장에서도 이디오피아 내시가 성경을 막 읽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 행함이 하나님께 들려서 하나님이 영계에서 어떻게 했어요? 빌립을 보내서 감동시켜서 듣게 성경을 풀어주게 하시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기 때문에 내가 뭘 원하는지 나의 생각, 나의 행함을 보고 듣고 하나님 이미 다 아세요. 이미 다 아세요. 이제 거기에 우리가 더 하나님이 원하는 기도를 해드려야 되는 거죠. 자, 그리고 또 오늘 새벽 잠언에 어떤 기도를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좋아하신.
어, 하나님이 좋아하는 대로 기도해야 된다 그랬어요. 자기 좋아하는 대로 기도하면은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합당하지 않다 그러신대요. 그러니까 인간들은 자기만 좋은 대로 해요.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은 이 사람도 좋고 이 사람도 좋고 저 사람도 좋고 다 좋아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좋은 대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리고 또 어떤 기도를 해야 된다 그랬죠? 작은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잘 들어주세요. 어떤 기도?
기도.
큰 기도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큰 기도를 하면 많은 생명들에게 유익이 되니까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신다 그랬거든요. 여러분, 큰 기도가 뭘까요? 큰 기도.
큰 기도를 하라는데? 뭐가 큰 기도예요?
민족, 세계, 그거
그게 그렇게 하는 거예요. 맞았어요. 근데 그게 민족을 위한 기도, 그럼 어때요? 어, 쉬워요? 느낌이?
어려워요.
어렵잖아요. <laughs> 근데 되게 쉬워요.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하면 돼요. 한 예를 설명해 드릴게요. 어느 날 월명동에서 어떤 사람이 선생님을 만난 거예요. 선생님, 야, 너 뭘 기도해 줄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선생님, 저 우리 집안 우리 아들, 딸 잘 되게 기도해 주세요. 요걸 부탁을 한 거예요. 그걸 부탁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선생님이 그 기도를 해주셨죠. 근데 이 사람이 그 순간에 어떻게 선생님께 기도 부탁을 했었어야 될까요? 자, 우리 집안 아들, 딸, 남편 잘 되게 해주세요. 요거 기도를 부탁을 해야 돼요? 아니면 이 순간 선생님이 뭘 기도해 줄까 그랬을 때 선생님, 우리 아들, 딸도 남편도 다 잘 되게 해주시고요. 우리도 부자가 되게 해주시고요. 하나님, 우리 민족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아들, 딸이 다 잘 되게 해주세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 제일 잘 믿게 해주고 다 부자가 되고 다 건강하게 해주세요. 요거 기도해 주세요 라고 했더라면 그럼 그게 엄청나게 큰 기도죠. 엄청나게 큰 기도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기도하고 싶은 걸 다 기도하세요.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 교회 사람들도 다 똑같이 이렇게 해주세요. 되게 쉽다니까요. 큰 기도 되게 쉬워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원하는 기도를 다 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 대한민국에 사는 사람 다 똑같이 이렇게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요거만 붙이면 돼요. 하나님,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 다 잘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끝에다 이것만 붙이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되게 쉬워요. 큰 기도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다 큰 기도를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 하고 싶은 기도를 다 하고 마지막에 민족과 세계 다 똑같이 동일한 은혜로 채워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면 돼요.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선생님 그거 하시죠. 하나님, 제 기도 꼭 들어주셔야 돼요. 그랬더니 하나님의 답변이 뭐였을까요? 내가 지금 네 기도를, 네 기도를 들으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네가 기도하면 내가 안 들어주겠냐?
하나님 뜻대로. 음,
이러셨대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어주려고 지금, 지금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실까요?
기다리고 계시.
맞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는 기도를 하기만 하면 돼요. 하나님이 듣고 합당한 기도면 다 들어주시고 큰 기도는 더 잘 들어주시고 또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이 더 잘 들어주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께 유익이 되니까. 그리고 제가 선생님께 배운 또 신기한 거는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를 안 보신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뭐 투자해갖고 손해를 보기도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를 안 보신대요. 하나님이 손해를 안 보는 비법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은 조금만 줘봐요. 그래갖고 얘가 하나님께 유익을 주나 안 주나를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그래갖고 얘가, 얘한테 지 기도를 들어줬더니 하나님께 유익을 많이 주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이 사람한테 이제 더 투자를 많이 해요. 그래서 이 사람이 더 많이 하나님께 유익을 드리잖아요. 하나님 그 다음에 더 많은 걸 또 주세요. 이렇게 해서 하나님은 처음부터 많이 안 주신대요. 조금씩 조금씩 저, 더 줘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있어요. 예수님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느냐. 참 잘하였구나. 너에게 큰 것을 맡기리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절대로 손해를 안 보신대요. 조금씩 줘본대요. 왜냐하면 인간은 변화무쌍해서 언제 딴짓을 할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오늘 새벽 잠언 잠시 정리를 했고요. 그러면 오늘 이제부터 지금 우리 사도행전 십 장부터 부지런히 한번 해볼게요.